돌하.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로스트아크 시즌투가 공개되었.
Thought I'd let it rain, even this late.
이번 시즌투로 상당히 많은 신규, 복귀 유저분들이 유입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너무나 많이 변경된 게임 시스템에 충격을 받은 기존 유저들도 어차피 다 뉴비 상태가 되어버린 상황. 이런 대혼란의 시대, 제가 계정을 새로 만들어서 순수 뉴비 입장에서 영상을 제작해보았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매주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생방송까지 찾아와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복귀든 신규든 기존 유저든 원래 본캐가 템렙 천이백이 넘지 않았다면 이번 시즌투 이벤트인 로아 익스프레스 이벤트에 참여해서 캐릭터를 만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나의 계정당 일 회 익스프레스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는데요. 레벨을 무려 구백십오까지 짧은 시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기존 고레벨 유저들에게는 상실감마저 안겨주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먼저 로스트아크에 접속하시면 서버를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신규 서버인 카단에서 익스프레스 캐릭터를 생성하시고 구백십오까지 캐릭터를 키우시면 구백십오 캐릭터 점핑권을 하나 더 주는 대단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기존 서버보다 출석 이벤트 아이템을 더 획득할 수 있고, 이게 신규 서버이다 보니까 처음 시작하는 완전 초 뉴비도 카단 서버에서만큼은 랭커를 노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로스트아크에는 총 열일곱 개의 직업이 있으며 캐릭터 추천 문의 시 저는 언제나 가장 끌리고 하고 싶은 걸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캐릭터를 생성하면 바로 접속하지 마시고요. 익스프레스 캐릭터를 설정하고 스토리 모드와 점핑 모드 중에 선택하셔야 합니다. 스토리 모드는 로스트아크의 핵 쩌는 연출과 스토리를 모두 즐기면서 점핑 모드보다 좀 더 보상이 많고요. 점핑 모드는 초반 스토리를 모두 스킵하고 바로 오십 레벨부터 시작합니다. 황씨돌쇠 유튜브에서는 로스트아크 세계관부터 현재까지의 스토리까지 계속하여 스토리 정리 영상을 올리는 중이니 점핑 해버리시고 제 영상을 봐주셔도 되는데요. 어, 이게 막상 스킵하고 나면 아, 한번 플레이 해볼걸 생각하실 만큼 멋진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익스프레스 설정 후 점핑 모드를 설정했다면 대도시 베른의 모험가 쉼터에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시즌투에 오신 여러분은 선물부터 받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출석 보상, 상품함, 우편함, 뭐 확인할 수 있는 건 다 확인하셔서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으시고요.
소지품 창에서 깔 수 있는 건 모조리 까서 장비 착용, 카드 보관함에 카드 등록, 원정대 정보창에서 보상받기, 모험에서 보상받기, 펫 소환, 탈 것 보관함에 탈 것 등록하시고 캐릭터 정보창을 여셔서 여러분의 장착 아이템 레벨이 삼백이십오가 되면 시즌투를 즐길 만반의 준비가 갖춰진 것입니다. 스킬은 일단 기본 세팅이 되어 있어서 굳이 건들지 않으셔도 되며 이제부터 가장 핵심은 미니맵 하단 이벤트 미션 창입니다. 익스프레스, 캐릭터 성장 지원, 원정대 성장 지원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익스프레스 미션을 사 단계까지 깨다 보면 여러분의 아이템 레벨은 빠르게 구백십오가 되어 있을 것이며 게임을 플레이하며 로스트아크의 다양한 컨텐츠와 재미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초반 세팅만 간략하게 나눠보았는데요. 혹시 여기까지도 어려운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보다 세부적이고 본격적인 꿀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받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만들러 돌빠잉!